요거 세팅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바바리안이고요. 레벨은 구십입니다. 삥늑바바예요. 삥늑대 바바리안입니다. 힘이랑 민첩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올려준 모습이고요. 나머지는 다 활력에다가 투자를 했습니다. 이렇게 백삼십오, 백이십, 이백칠십오. 마력은 하나도 안 올렸고요. 저항은 요정도. 여기 있는 공속이 칠십오가 돼야 이 흉포한 경로가 삼 프레임이 된답니다. 그래서 칠십오 이상 맞춰준 모습이죠. 흉포한 경로 삼 프레임을 위하여. 나머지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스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무기는 고뇌입니다. 슬픔, 에드티르 로말랄. 반대쪽은 룬 지배자예요. 홈 다섯 개 있는 데다가 이스트 램램램램 작업을 했습니다. 투구는 울부짖는 늑대, 공속주월 작업을 했습니다. 프레임 맞추기 위해서 음, 갑옷은 수수께끼입니다. 그레이트 허버크에다가 작업을 했고요. 장갑은 안수입니다. 공속에 악마에게 주는 피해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 화염저항도 붙어있죠. 반지는 마흡의 화염저항, 삥 붙어있는 반지고요. attack rating도 붙어있습니다. 허리띠는 금박의 허리띠, 반대쪽 반지는 외성이고요. 장화는 핏덩이 발, 마흡이 이 퍼센트 있습니다. 수합을 하게 되면은 알리바바 쌍수로 가지고 있고요. 참들은 기드참, 그리고 함성참, 나머지는 뭐 여러가지 참들이 섞여 있습니다. 페이시랑 저항, 독데미지, attack rating, 뭐 생명력, 매찬, 삥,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어나이얼러스, 횃불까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음, 금박은 아직 업이 안 됐어요. 자, 기술입니다. 전투 기술은 하나도 안 줬고요. 전투 숙련, 칼 숙련 max, 그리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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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여기는 지금 세 개 세 개 찍으셨는데 스킬이 남아가지고 찍어주셨대요. 함성 쪽은 외침 max, 전투 지시 max, 물약 발견 max, 아이템 발견은 칠십 퍼센트까지 올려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스킬 세팅은 되어 있고요. 그죠? 스킬 엄청 널널합니다. 자, 용병. 용병은 투구는 시대의 왕관입니다. 유니크 코로나 랄 작업을 했습니다. 랄 작업이 화염 저항이죠. 갑옷은 에테리얼 수호천사, 우음룬을 박아서 모든 저항 십오를 올려줬습니다. 무기는 사신의 종소리 스래셔고요. 여기에서 이제 피흡이 십오 퍼센트 붙어있죠. 용병은 위세 용병을 사용했습니다. 용병이 잘 죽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가성비로 진짜로 예, 해볼 만한 세팅인 것 같습니다. 이 뚝배기 활용하는 거 처음 봤네요, 전. 음, 너무 잘 봤습니다. 소리를 지르고 에프 사로 변신을 하고 가는 거죠.
변신한 상태에서 저게 안 되는 게 좀 아쉽네. 텔레포트가, 그죠? 피통 보세요, 피통. 사천사백. 와, 스무스하게 잡아치나? 레벨업 했고 다행이에요. 오케이. 요렇게 마무리 일단 됐고요. 삥 한번 뜯어볼게요. 에프 사 누르고 스왑해서 삥. 자, 소리 지르고 변신 갑니다. 세다. 엄청 세다. 버티는 것도 신기하네. 이게 바바 뚝배기가 여기에 쓰려고 나온 뚝배기인가 본데요. 음. 자, 이제 스왑해가지고 풀고 삥 가는 거죠. 이런 느낌. 이 정도면 횃불도 딸 것 같다고. 횃불 해보셨어요? 횃불 가능하면 이거 레전드인데. 트레들이 중독돼가지고 게임을 못하고 있어요. <laughs> 렘룬 두 개 참조해 주신다. 아유 괜찮은데 라고 하시는데 웃고 계시죠. 뭐야, 이 형님도 이건데? 이거 제 아이디 아닙니다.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가자. 자, 형님 이제 렘룬 주셨으니까 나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렘룬 주시고 함성 주셨으니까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피 채우는 게 좀 빡세네.
이게 세팅이 조금 덜 맞춰져 있어도 이렇게 안정적일지 모르겠네요. 풀어주고.
Lord of Terror.